반갑습니다. 기장 왕가슴 방대식입니다.
형, 저 고민 있어요.
오늘은 또 머신 고민이고 머신 고민이 마르지를 않노. 완전히 고민 머신이다 머신.
아니, 이 여름도 다가오고 해서 가슴 운동 죽어라 하는데 뭔가 빵빵한 느낌이 안 들고 티셔츠 입어도 가슴이 푹 꺼진 느낌이에요. 왜 이러지?
아, 짜스가네. 딱 보니까네 윗가슴이 푹 꺼져가지고 볼륨감이 한 개도 없네. 그러니까네 뭐 티셔츠 입어도 뭐 꽉 차는 맛도 없고 멋이 벌럭벌럭거리지.
그래서 가슴 볼륨 채우려고 벤치프레스 중량 겁나 때리는데 왜 이렇게 가슴이 안 크지?
역시 이 자식은 예상을 벗어나지를 않아요. 마 벤치만 열심히 해도 어지간히 가슴 근육 틀이 잡히는 건 맞는데 이 또 윗가슴 볼륨을 꽉 채워주려면 확실하게 타깃해서 씨알이 팰 줄도 알아야지. 벤치만 주 때린다고 윗가슴이 뭐 알아서 커지나?
아니, 그럼 형처럼 꽉 찬 빵빵한 윗가슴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니도 봐서 알겠지만 내도 사실은 이 아랫가슴에 비해서 이 윗가슴은 이 좀 약점인기라. 그래가면 별의 별짓 다 해봤지. 그러니까 아니나 잡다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더라고.
이 윗가슴도
일반인 수준에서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은 몇 가지로 딱 정해져 있는 기야.
오, 진짜요? 형, 저 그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번 여름에 딱 맞는 머슬핏 티셔츠 입고 헌팅 포차 가서 깔롱 부리고 싶단 말이에요.
와, 뭐고 이 자식은 뭐 윗가슴 키우는 동기가 억수 불순하네. 뭐 아무튼 간에 오늘은 뭐 운동 경력이 길지 않은 친구들도
이 윗가슴을 막 빵빵하게
빠르게 채울 수 있는 아주 쉽고 확실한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네. 잠깐만 말고 따라오나. 먼저 머신 운동이든 간에 예열이 중요한 거야, 알지?
윗가슴을 예열을 시키려면 윗가슴 워밍업 하려면 인클라인 프레스?
어찌하겠노? 단순한 자세. 그게는 바벨로 하는데 가동 범위도 짧고 예열이 제대로 되겠나?
니 헬스장에서 이래 이래 하는 거 맞나 이게?
이거를 뭐 뭐 언더핸드 덤벨 팩 플라이 뭐 뭐 그래 하는데 별게 아니야.
이래 가벼운 덤벨 잡고 이래 이게 쭉쭉 올려주는 게야 이래. 아, 이거 몸 좋은 형들이 하는 거 봤어요. 이게 윗가슴 운동이었구나. 어깨 운동할 때 하는 프론트 레이즈인 줄.
하, 핑시가. 그게는 손등이 이래 위에 가게 하는 기고 이게는 이래 손바닥을 위로 가게 해가지고 치어 올리는 기지.
아, 나 그냥 가르쳐주면 되지. 겁나 면박주네. 건다리야 뭐야.
뭐 아니 그렇겠노?
아, 아닙니다. 근데 이거 할 때는 팔은 펴는 거예요, 구부리는 거예요?
오, 상당히 금방진 듯 날카롭대. 이게는 운동 내내 팔을 약간 구부리고 상단에서 가슴 근육을 쫙 쥐어 짜준다 생각하고 내릴 때도 막 씨알이 푹 이래 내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완할 때도 이래 천천히 통제하면서 이래 내리는 기야. 워밍업인데도 와 달달하게 맛있다.
이거 몸 좋은 사람들만 하는 건 줄 알고 손도 안 댔는데 해보니까 윗가슴 자극 찌릿찌릿하게 먹는데요. 왜 이걸 몰랐지?
차스가 몸 좋은 사람들 하는 운동이 뭐 따로 있나? 이런 운동 저런 운동 잘 배워서 써먹으면 되는 기지. 이게는 루틴 처음에 윗가슴 예열하기도 좋고 중량 세리에서 뭐 틀어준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가볍게 집자기도 좋다 이가.
윗가슴 키울 때는 막 이게는 필수지 필수.
오, 약간 어깨도 워밍업 돼서 본 운동할 때 어깨 부상도 예방될 것 같아요. 개 쌉꿀팁 감사합니다.
마 이제 본 운동 들어가야 안 되겠나? 윗가슴 볼륨 채우는 데는 딴 게 필요 없다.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오, 드디어 본 운동이다. 다 뒤졌다.
자식이 뭐 방방 뛰기는. 이게는 바벨로 하는 만큼 중량은 좀 걸어주긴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막 마구잡이로 들어가다가 어깨 개작살난디. 빈봉부터 이렇게 궤적을 좀 잡아보면서 간을 봐야지. 니 바벨을 이거 우대로 내려야 되는지 아나?
윗가슴 타겟이니까 윗가슴 아님?
어? 자식이 웃지 알았지? 그래 맞아. 그렇다고 이거를 뭐 쇄골까지 내릴 필요는 없고 중간 가슴보다 살짝 위로 요래 내리면 되지. 요래.
형, 근데 이거 할 때 바벨 너비는 얼만큼 넓게 잡아야 돼?
요게 뭐시 뭐 knurling이라고 이래 안 미끄러지게 파놓은 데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엄지손가락만큼 요래 넓게 잡으면 되지. 이게는 중량을 야금야금 올려가면서 막 탈탈탈 털어주는 거야. 확실하게 털어주는 게야. 니 그러고 이 thumbless grip 알지? 이게는 플랫 벤치도 위험한데 인클라인은 놓쳤다 하면 모가지로 떨어지니까네. 이 뭐 저 세상 가는 기라. 인간하면 까불지 말고 over grip으로 해라. 알았지?
오, 아까 예열을 해놔서 그런가 인클라인 벤치가 엄청 잘 먹네요. 윗가슴 터져 나갈 듯.
이게는 내 윗가슴 필살기인데 인클라인 벤치에서 케이블 프레스를 하는 기지. 케이블은 장력이 일정하니까네. 그래갖고 뭐 뭐 뭐 케이블 특유의 뭐 그런 텐션감이라는 게 있는 기지. 가슴 짜주기도 좋고. 아따 마마 달달하다.
아니 형, 자극도 잘 들어가고 가슴 짜주기도 좋은 것 같긴 한데요. 형이니까 그렇게 하죠. 케이블 차지하기도 눈치 보이는데.
그래가 내가 딱 준비했지. <laughs> 덤벨로 하면 되지. 케이블도 좋긴 한데 이게 또 뭐 가동 범위를 크게 크게 쓰면서 운동 볼륨 채우는 데는 왔다지.
오, 이건 저도 할 수 있을 듯. 확실히 가동 범위 크게 크게 쓰니까 바벨하고는 자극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지. 이게는 코어를 딱 잡아주고 숨을 훅 내쉬면서 위로 똑바로 밀어주는 기야. 덤벨이 이래 딱 닿을 때까지 짜주는 거지. 비나 윗가슴에 딱딱 때리 박히는 거야.
맨날 플랫 벤치랑 체스트 프레스 머신만 했는데 이제부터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도 안 빼먹고 꼭 챙겨서 할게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보자.
형, 진짜 가슴 다 털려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와, 임마 이거 체력이 완전 조르네. 니 그래가 사람 받겠나?
그래서 사랑받겠어?
마 니겠지만 비리비리한 아들이 먹으면 뭐 좀 좋은 게 있기는 한데.
어? 뭐예요? 아, 좀 알려주세요. 아, 운동 잘하고 싶은데 체력이 너무 빨리 털려요.
그 뭐 뭐 잘 아는지 모르겠는데 아르기닌이라고.
트루 아르기닌이요?
뭐고? 이거 그게 웃잖아. 마 사딕형이 벌써 말했구나. 아따 마 빠르다 빨라.
와, 이것도 광고였네.
내가 니한테 운동 가르쳐준 게 얼만데 광고 좀 할 수 있지 자식아. 구독자분들이 이게를 먹어보고 이게 뭐 뭐 맛있다 좋다 이래 남겨주고 하니까네. 그걸 장기 콜라보 하자 해서 이래 하는 거 아이가. 아무튼간에 이 아르기닌이라는 것은 혈류를 증가시키는 성분인데 혈류가 증가하면 혈액 내 산소가 증가하고 혈액순환도 막 원활해지니까네 회복 속도도 빨라지는 게지.
아니, 회복을 하려면 몸에 좋은 과일 같은 걸 먹으면 되지 무슨 아르기닌. 참나.
이, 이 말하는 거 보소. 이 아르기닌은 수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회복 개선, 근육 피로 지연 등의 효과로 운동 퍼포먼스를 향상시켜준다는 게 증명이 됐어요.
문제는 이 음식물에는 별로 들어가 있지가 않아서 섭취가 어렵다는 긴데 뭐 먹어도 뭐 흡수도 잘 안 되고. 요즘은 이런 뭐 함량도 높고 뭐 흡수도 잘 되게 이래 나와 있다 이가. 이런 운동 전에 하나 쭉 빨아삐면 뭐 강도 높게 운동을 쉐릴 수가 있는 기라. 아르기닌도 잘 알아보고 먹어야지. 시중에는 뭐, 뭐 중국산 뭐 함량 미달 뭐 이런 게 또 많은데 이거는 뭐 고농축 국내산 백 퍼센트로 뭐 타우린 뭐 비타민 C 뭐 한 포당 단백질 팔 그램까지 들어있다 안 카나.
와, 이거 보니까 지리긴 지리네요. 아니, 시트루아르기닌 어디서 사요?
어디서 사기 어디서 사. 인터넷 사지. 고정 댓글에 헬창극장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칠 일간 오 플러스 삼 이벤트 내용 남겨놓을 테니까 시트루아르기닌 잘 챙겨 먹고 운동도 더 빡시게 해주라고. 알았지?
알겠어요. 아르기닌 먹고 힘내볼게요. 형, 그동안 윗가슴이 왜 안 컸는지 이제 알겠어요. 벤치프레스만 주구장창 때리면 알아서 클 줄 알았는데 아니, 따로 이렇게 챙겨서 야무지게 패주니까 윗가슴 볼륨이 벌써 빵빵하게 찬 것 같아요. 어때요? 제 꽉 찬 윗가슴. 이러다가 티셔츠 다 작아져서 갖다 버려야 할 듯.
와, 임마 이거 뭐 호들갑은 역시 로니 콜먼급이네. 가슴 볼륨감 뭐 역시 윗가슴에 결정하는 거 아니겠나? 벤치프레스도 좋지만은 이래 윗가슴을 고마쉘이 확실하게 타겟을 해줘야 남부럽지 않은 티셔츠 핏을 만들 수가 있다 이기지. 뭐든 간에 오늘 뭐 윗가슴도 잘 먹는데 이 형님이랑 저자 좋은데 가가 단백질 보충 좀 하자.
와, 게이드. 오늘 단백질 보충 뭘로 해요? 소고기?
웬 소리고, 얘 부산 왔으면 당연히 꼼장어지. 아, 그러고 여러분들도 오늘 알려드린 방법 잘 써먹 보시고요. 시트루아르기닌 이벤트 이거 하니까네 꼭 좀 묵으면서 합시다. 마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쉐어 주이소. 들어갑시다.